예, 찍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더명랑TV 네, 서울의소리 기자 장민호입니다. 네, 오늘 지금 현재 그 남대문 경찰서에 지금 와 있는데, 지금 서울의소리 저희 그 초심 백은종 대표님께서 오늘 산케이 신문에 응지 취재를 갔다가 어이없게 지금 긴급 체포가 돼서 지금 여기 남대문 경찰서에 지금 체포돼서 오셨어요. 근데 좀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지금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기자가 그 산케이 신문사에 데려갈 때부터 그 기자증을 기자라고 분명히 밝히고 산케이의 취재까지 어, 취재 목적을 다 말하고 산케이를 들어갔는데 그 산케이 쪽에서 주거 침입했다, 어? 그 다음에 업무 방해했다는 그런 명목하에 경찰한테 신고를 했더니 그 내려오는 사람을 갑자기 붙잡더니 갑자기 체포를 해서 서서, 서소문, 서소문 파출소죠.
예, 예.
네, 서소문 파출소로 바로 끌고 가신 거예요. 바로 끌고 가서 거기에서도 강압적으로 윽박지르면서 방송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막 난리를 피더니 거기서 조사를 마치고 지금 여기 또 그, 그 여기 지금 남대문 경찰서에 이렇게 와 있는데, 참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야 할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어? 서울의 소리는 정, 정식 등록된 언론사입니다. 예, 취재를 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 건데 왜, 왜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고 또 주거침입을 한 게 아니라 먼저 취재 의사를 밝히고 그 안으로 들어간 건데 그게 어떻게 주거침입이 되는 건지, 그리고 또한 그 신고한 사람이 있으면 그 신고한 산케이는 왜 조사를 안 하는지, 가장 큰 문제가 그겁니다. 파출소부터가 잘못된 게 뭐냐면 파출소에 왜 산케이는, 산케이 측은 왜 안 데리고 왔냐고요. 산케이는 문제가 있다면서 왜 산케이 측을 안 데려오고 왜 문제가 없는 저희 그 서울의소리 그 백은종 선생님이랑 또 같이 가신 그 촬영 기자 황 기자님까지 같이 지금 체포가 돼서 그 남대문 경찰서에 지금 이렇게 지금, 지금 잡혀 계셔요. 조사를 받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 촛불 동지나 민주 동지 여러분들께서 큰 힘을 한번 보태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남대문 경찰서에 오시면 저희 동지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 지금 뭐 순사질도 이렇게 순사질을 하면 어떡해요. 똑바로 해야지. 어? 산케이가 잡으라면 다 잡아야 돼? 뭐 박근혜가 지금 말 됩니까 그게? 어? 산케이가 외놈 시종자 아니야 지금. 외놈 국자이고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저희 지금 좀 여기 오셔서 좀 많은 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남대문 경찰서니까 그 앞으로 오셔서 백은종 선생님한테 네, 조금이나마 힘을 좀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자, 갑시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황 기자님. 네.
사안도 아니고 나는 그 산케이가 수십 년 전부터 그 대한민국 정통성 해가지고 주장하는 대한민국 국민을 모멸하는 그런 논조 기사를 계속 실어왔잖아요.
네. 우리 황 기자님 저기 서 계셔야 하는데, 어, 그림이 맞지, 그래야. 같이 지금 긴급 체포돼요.
심지어 어, 광복절에 대해서 그 일본이 은혜를 베푸는 걸 중단한 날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이번에도 또 뭐 돈 삼억 불 줘서 경제 개발하고 우리가 도와줘서 잘 사는데 아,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같이 서세요. 예. 황 기자님 이렇게 쓰세요. 네, 자랑. 네.
당연히 나는 누군가가 산케이 가서 항의를 해야 된다 보고 간 거고, 가서 내가 무리한 행위한 것도 아니고, 어, 기자가 취재하러 왔다 해서 취재 응하지 않는다 그러면 좀 한마디 해주세요. 당연히 이 정도로 끝난 건데 오늘 황 기자 드디어 지문 찍는 전과자가 됐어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근데 황 기자는 아무것도 한 거 없어.
예. 아, 축하, 그래도 축하할 일이에요.
찍기만 했는데 걔들이 신고를 해가지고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개시했습니다.
조심히 십 년 만에 또 조사 남대문서 와서 받으신 소감이
어. <laughs> 아니,
예.
어떠세요?
아니 십 년에 엊그제도 받았고, 어, <laughs> 아니, 난 그래서 산케이 보고 이걸 기소를 해달라.
아, 그제도 받았는데 그래도 산케이로에서 받은 소감이 어떠세요?
예.
네.
산케이 서울지국장을 어, 법정에서 내가 직접 신문을 하겠다.
예.
이 극우 산케이, 어, 일본은 지금 언론 자유도 없잖아요.
아.
엊그저께 아베 물러나라고 했다가 십 초 만에 잡혀갔다는 기사 나왔는데, 이 언론 자유가 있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어, 그 패륜짓을 벌리는 산케이, 이제 이래요. 왜 패륜짓이냐? 어, 스승의 은혜를 배, 어, 그 배, 배반하고 스승의 은혜를 모른다. 과거 백제 때 그 왜구들, 외인들, 어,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빨가벗고 다닐 때 백제가 가가지고 또 짝짓기도 아무 데서나 했어요. 해가지고 산에서 해서 오면은 뭐 성을 산씨라고 그러고, 들에서 오면 들씨, 논에서 오면 논, 뭐 나무 밑에서 오면 나무 밑, 우물가에서 오면 우물가, 이렇게 해서 미개하게 살던 사람을 옷도 입히는 걸 가르치고 글자도 가르쳐서 이렇게 해준 스승의 나라를 이렇게 모멸하고, 어, 스승의 은혜를 배변하는 패륜짓을 벌리는 산케이, 어, 응징한, 사실은 오늘 조선일보 가서 내가 이걸로, 어, 막 팼어요.
아.
조선일보는 내가 막 발로 차고 했어도 신고도 안 해요, 그 사람들은.
어. 아유, 잘하시네.
근데 산케이에 그 일본 사람이 내가 인터뷰 좀 하자니까 막 도망가면서 신고했는데, 아무튼, 어, 산케이 응징 취재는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한 가지만 더 물-,
예?
예.
말씀드릴게요.
예.
물어볼게요, 조심히.
예.
그 오늘 그 서소문 파출소에서
예.
예.
좀 제가 봤을 때는 그 약간 고압적이고 강압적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예, 예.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 경찰들이 처음에는 그냥 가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냥 우리 둘이 오고 있는데 빨리 와버렸으면 왔는데, 거기서 우리가 멈추고 있는데 윗선에서 이 국제적인 문제잖아요.
아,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면 또 일본에 또 한국인들도 살기 때문에 어, 조사는 처, 그 철저히 조사를 하라 해서 다시 우리를 체포를 해서 왔는데, 그 과정에서 과거 남대문서에 있는 여성 경찰인데 어, 그 좀 성격이 경상도 출신이라 갈갈해요. 근데 제가 봐도 말실수를 한 것 같은데 오늘 형사 과장이나 이런 분이 나한테 어, 인삼즙도 갖다 주면서 어, 대우를 잘해주고 정말 그 어떤 같은 한국 사람으로서 경찰들도 이번 일에 대해서 굉장히 어, 뭔가 범죄라고 생각 않는 그런 어, 대우를 받아서 우리 그 남대문서 조사하신 형사 과장이나 형사분들 어, 고생해서 이 얘기하는데 우리는 그래서 일부 그 지금 그 여성분의 그 생방송 때 그 실수한 부분은 내가 개인적으로도 아는 남대문서의 집회를 담당하는 사람이라 사과를 받아서 잘못을 인정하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사실은 문재인 정부 들어 경찰이 우리가 적으로 돌리면 안 되는 문재인 정부의 어떤 공무수행을 잘 해주는 이런 거죠.
어. <laughs> 아이고, 예, 예. 칭찬하시면 안 되나?
경찰이 잘못하면 문 대통령이 사과해야 되는 그 이명박근혜 정부의 경찰하고 좀 다른 시각에서 봐야 된다 그렇게 보고요. 어, 남대문서 그분 여성분의 그 말 실수는 정말 실수다.
예.
어, 정말 좀 혼 좀 나야 되겠다 하는데, 어, 그런 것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전에부터 알던 사람인데, 어, 그 남대문 집회 신고 오면 항상 집회를 받아두는 사람인데 오늘 어, 말 실수를 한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스럽다.
예, 너무 폭압적이었어. 어.
어, 그 사람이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이, 이- 인삼즙에 넘어가신 거 아니에요,
나머지
예, 지금 보양식
지금?
아니 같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인데 그분들이라고 그 왜구들 좋아하겠어요.
때문에 이러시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유, 오늘.
다른 건. 그래서 내가 오늘 그 조선일보 가서도 그랬어요. 국내 정치 문제는 이견이 있지만 어떻게 일본의 저런 경제 보복이라고 우리는 부르지 않고 경제 도발이라고 불러야 된다고 보고요.
음, 그래도 도발이라고.
이 일본의 경제 도발은 언젠가 우리가 선진국으로 도약할 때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어요. 일본의 경제 도발이나 아니면 침략, 독도 침략까지도 우리는 예상해서 어, 준비해 가야 되는 부분인데, 어, 일본의 경제 도발이 있으면 이 언론이나 언론들이 어, 같이 힘을 합쳐줘야 되는데 지금 조선일보는 산케이하고 똑같은 논리를 펴고 있어서 오늘 내가 이걸 들고 가서 막 했더니 막 여기 이것도 떨어지고 <laughs> 이 끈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아유, 아유,
거기 가서 막 싸우는 바람에 오늘 영상은 편집해서 올리겠지만 어, 요, 요것도 막 깨졌잖아요.
아유, 아유, 산케이한테 피해보상, 예.
어, 그래서 조선일보가 더 밉다 산케이보다.
네.
어, 그렇게 해서 오늘 조선일보를 내가 막 발로 차고 처음으로 폭력을 행사하고 왔는데 조선일보가 어, 직원들이 오히려 나한테 미안한 생각으로 그렇게 대하더라 이렇게 보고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저기 황민호,
예, 예.
예.
황민호 기자.
어, 고생하셨어요.
예, 예.
네.
이게 최초죠, 최초로 이
아이고.
예, 오늘 경찰 조사 처음
경찰서.
오늘,
받았고요.
예.
예.
예, 현행범 체포 처음 받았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아, 예,
<laughs>
예, 예.
그런데 사실 저희는 이제 취재 활동을 한 거밖에 없어요.
네.
예.
예.
어, 현행범 체포됐는데 다음번에 현행범 체포는 구로다를 하시라.
예. 아,
왜 그런 망언을 했는데 현행범 체포를 안 합니까?
아, 예.
예. 이게 한국 그간 일본 덕으로 경제 발전한 것. 예, 지금 그러면은 일본이 무역 규제 하고 있는데 그러면 한국은 망해야 되네.
아,
예, 지금 안 망하고 잘, 잘하고 있죠.
예.
예.
네, 황 기자 오늘 처음 경찰서 가서 피아노 한번 찍더니 자세가 굉장히 건방져졌고
네. 예.
아, 예.
약간 불량스러워졌습니다.
약간, 약간 샹, 샹게이 맛이 나는데요, 이제?
아, 공손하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오늘 경찰 조사 잘 받았고요.
예, 예.
예, 저 건강합니다.
예, 예.
예, 앞으로도
예.
잘하셨어요.
더 가열찬 응징 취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역시 우리 서울의소리 응징 취재 전담 기자
네, 예,
네.
황민호 기자. 아, 아주 오늘 처음 봤습니다.
예,
멋있는 모습.
예,
아, 잘하셨어요.
예, 자주 이제 들어가세요.
예, 아, 그건
땅으로.
자주 들어가.
아니고요.
예.
네네.
아, 네, 아무튼 큰일 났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